인터뷰를 시작할 텐데요. 간단하게 그 채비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씨실 이렇게 통해서 저희 또 조합을 소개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조합은 2009년도에 이제 시민들의 모임으로 시작이 돼서 2010년도부터 이제 장례 서비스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이제 그 장례 상조 시장이 워낙 이제 가격도 불투명하고 또 유족들한테 폭리도 심하고 또 대형 상조들이 이제 오너들이 그 회사의 자금들을 유용하는 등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시민단체에서 우리가 좀 건강한 그 장례 시장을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지켜나가자 해서 이제 만들었고, 2012년도에는 이제 협동조합으로 전환을 해서 지금까지 저희가 장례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저희 조합원이 이제 매달 적립금을 내는 조합원이 한 3,500명 이 정도 되고, 또 뭐 적립금은 안 내지만 조합원으로 계신 분들도 상당수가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그 장례 시장을 좀 개선하는 쪽에 그 활동들을 계속 해오다가 그동안 이제 장례 문화라는 것이 굉장히 단편적이었잖아요. 뭐 빈소를 차리면 가서 부의금을 내고 인사하고 그냥 뭐 식사하고 오는 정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형식적인 장례로는 우리 한국 사회가 당면한 이 죽음의 문제, 또 죽음으로 인한 상처들을 치유하기는 참 어렵겠다. 이런 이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2020년도부터 준비를 해서 2020년 6월에 저희가 이 충무로에 공간채비라는 것을 개관하고 이것을 추모 공간으로 삼아서 추모식이 있는 작은 장례, 그런 이제 장례 서비스를 같이 시작을 했어요. 해가지고 추모식에서 고인에 대한 이제 추모 애도를 깊이 하는 그러한 장례 문화를 현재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회원이 3,500명이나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어떤 이유를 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목적으로 가입을 하셨고, 또 3,500명은 대략 어떻게 구성이 되나요?
네네. 네.
저희 조합에 가입하실 때는 협동조합이라는 거. 그러니까 기존의 상조들은 뭐 선불제 상조들은 이제 오너들이 이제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과도한 이익을 취하게 되고 또 이제 현장의 장례 지도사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시장을 왜곡시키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협동조합은 뭐 한 개인이 오너가 아니잖아요. 다 같이 이제 우리가 사업을 책임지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투명하게 운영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사실 가격 자체가 저희가 되게 거의 실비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또 앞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도의 재원만 마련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뭐 폭리를 저희가 취할 필요가 없으니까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정직하고 투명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동안 이제 조합원으로 많이 가입해 주셨죠. 그래서 조합원 활동도 같이 해 나가고 계시고, 저희 조합원들의 구성은 뭐 주로 연령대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장래에 관심 있는 연령대는 40, 50대부터잖아요. 40, 50대부터 뭐 60, 70대 다양하게 있고, 성향은 뭐 좀 초기에는 이제 시민사회 단체에서 많이 이제 하셨는데 요즘은 뭐 시민사회 단체 아니라 일반적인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분들도 조합원으로 많이 가입하고 계세요.
그럼 부장님, 제가 이제 만약에 조합원이 됐다고 하면 구체적으로 그분들에게 주어지는 구체적인 혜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장례 서비스를 지금까지는 이제 비조합원들에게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장례 서비스가 갖고 있는 이제 가격의 혜택도 있고 또 서비스의 퀄리티의 혜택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조합이 갖고 있는 장례 서비스를 조합원 자격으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장례 서비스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조합의 목표는 그 장례 문화를 바꾸어 나가는 부분에도 굉장히 큰 방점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중에 정기 교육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상주 교육이라든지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채비 플랜 교육이라 그래서 추모식이 있는 장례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하는 실질적인 교육, 오늘 내일이 있거든요. 내일하고 다음 주에 있는데 그런 교육도 진행해 나가고, 그 외에 뭐 저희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한 이제 연명 의료를 어떻게 할 건가, 또 상속은 어떻게 할 건가 라는 이제 생애 말기에 죽음을 준비하는 부분에 대한 교육들을 전문가들을 모시고 특강을 또 1년에 다수 진행하고 또 조합원 모임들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건 이제 조합원 소모임 지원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뭐 저희 조합원들이 전국에 흩어져 계시니까 여기서 책 읽기 모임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조합의 사업과 취지에 관련된 소모임들을 진행하시면 저희가 또 그 부분을 지원을 해드려요. 교육 지원이라든지 약간의 이제 뭐 재정 지원이라든지 그런. 그래서 저희 조합원으로 계시면 이제 죽음을 준비하는 부분, 또 생애 말기를 어떻게 우리가 보낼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한 활동들을 또 같이 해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그 두 가지가 제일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개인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서 그 부장님은 왜 이 채비 사업에 뛰어드셨어요?
네,
아까 뭐 일부 말씀을 주셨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어떤 동기가 크게 작용을 했나요?
저가 사실은 이제 제가 목회 활동을 좀 했는데요. 예, 목회 활동을 하면서 이제 많은 장례식을 치르고 1년에도 뭐 한 20, 30회씩 장례를 치르면서 자연히 이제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또 가슴 아픈 죽음도 많이 봤는데 이제 아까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조합이 한국 사회의 죽음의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느꼈던 문제점, 그러니까 죽음이 형식화되고 애도되지 못하고 또 그것을 치유되는 시간을 갖지 못하는 걸 보고 좀 많이 가슴이 아팠어요. 네, 아팠는데 마침 저희 조합에서 이제 이런 추모가 있는 장례식을 기획을 했고 또 그것을 시작한다는 말씀을 듣고 또 거기에 같이 일할 분을 이제 찾는다는 말씀을 듣고 제가 이거는 내가 해야 될 일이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네, 같이 참여하게 됐고요. 지금 아직 뭐 저희가 이제 그 추모가 있는 작은 장례, 저희 이제 채비 추모 장례라고 하는데요. 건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재작년, 작년, 올해 해서 한 10여 회 조금 넘는데 많지는 않지만 그 한 10여 회 넘는 채비 추모 장례, 가족 장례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이것은 정말 필요한 일이다 라는 걸 많이 느꼈고 아직 뭐 횟수는 많지 않지만 분명히 이제 한국 사회의 장례의 모습이 이런 쪽으로 갈 것이다, 또 가야만 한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